오늘 여러분과 함께 필립보서 2장 12절로 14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로 나아가는 길, 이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혜로 나아가는 길. 은혜로 나아가는 길. 한 달 전에 저희 교회에서 파송한 젊은 선교사님이 44세 젊은 나이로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장례 예배를 치르면서 가슴이 먹먹하고 어떻게 홀로 계신 어머니 권사님 앞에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참 제가 예배를 인도하면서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남편도 먼저 천국 가시고 외동아들 하나 있는데 선교사로 파송했더니 사고로 세상을 떠나서 시신이 한국에 들어와 장례 예배를 드리면서 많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생각이 오갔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지금 세상을 떠나도 후회 없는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가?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내 마음속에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다 주님의 은혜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CCM 찬양 가사 그대로 은혜 없으면 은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성가대 찬양처럼 우리가 오직 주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가 사라지니까 감사도 떠나가고 아무것도 아닌데 원망 불평하고 사소한 일에 시험 들고 섭섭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연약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것에 더 영향을 받고 쉽게 부정적인 얘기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절대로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도 은혜 통로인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일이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루 한 시간을 살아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게 보람되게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합니다. 필립보서 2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은 양면성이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입니다. 우리가 어디가 잘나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내 자랑할 것이 많은 것 같지만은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죄와 허물투성이의 인간인 것입니다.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어갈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존재인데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허물투성이 있는 우리를 택하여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 1장 4절 5절 말씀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창세전에 온 우주 만물이 지음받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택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장로교 창시자인 칼빈은 이분이 이제 태어날 때 프랑스 영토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유럽에 가면 깔뱅이라고 부릅니다. 깔뱅으로 부르던 칼빈으로 부르던 이분은 구원의 5대 교리를 설명하는데 그 5대 교리 가운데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인간은 완전히 타락해서 스스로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타락한 인간 중에 얼마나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택하셔서 무조건적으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불가항력적인 은혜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저항하거나 거절할 수 있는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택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예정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그 일을 이루신 것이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우리는 예수 믿은 그날부터 하늘나라 갈 때까지 입만 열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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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 인간 편에서는 이 구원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두렵고 떨릴 만한 구원을 이루어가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을 이루어간다는 것은 구원의 완성자이시고 우리의 구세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날마다 닮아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또 영적으로 날마다 성숙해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2장 22절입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이가 태어나서 정상적으로 자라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날마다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장하지 않은 신앙인들이 모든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기도하고 말씀을 무장해서 영적으로 성장해서 의와 진리로 변화된 거룩한 새 옷을 입고 믿음의 전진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에베소 4장 22절로 24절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말씀과 성령으로 날마다 거룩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새 사람을 옷 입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 살아가면서 나이나 것은 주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 믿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린아이가 늘 부모님을 의지하면서 자라나듯이 우리는 일생 동안 하나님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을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을 의지해서 선한 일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에베소 2장 10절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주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그것은 얼마 가지 못합니다. 스스로 지치고 또 시험에도 들고 상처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범사에 주님의 일은 주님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봉사자들이 탈전하고 쉽게 시험에 드는 이유는 내 힘으로 주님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나 처음 은혜 받을 때 그 받은 첫사랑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은혜가 내게 있을 때 내 힘으로 봉사하려고 하다가 부딪히기도 하고 상처받기도 하고 문제가 생겨나 뒤로 물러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지은 내 주는 강한 성이요 2절을 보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피할 수밖에 없도다, 그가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만 의지할 때는 우리는 실수할 수밖에 없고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우셔야 됩니다. 시편 30.3절 말씀에 야훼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주님 안에서 거룩한 소원을 갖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거룩한 소원을 갖고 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을 말씀합니다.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거룩한 꿈을 꿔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꿈을 꾸고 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을 보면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 바디매오 이야기가 나옵니다.
낳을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니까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구걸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평생 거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인생이었습니다. 근데 앞을 보지 못하니까 듣는 귀는 밝아서 사람들이 하는 모든 얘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하는 말을 들으니까 예수라고 하는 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모든 병을 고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마음에 소원이 생겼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 내 눈을 뜰 수 있다. 내가 예수님을 내 생전에 만나기 원합니다. 마음에 소원을 갖고 예수님이 근처를 지나가기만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예수님 오신다, 예수님 오신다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때 이 맹인 거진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소리를 질렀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0절 47절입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그는 크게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얼마나 크게 소리를 질렀는지 성경을 보면 주변 사람들이 꾸짖었다 그랬습니다. 야, 너 거지 주제에 압도부분 주제에 소리 지르고 났냐? 조용해라, 조용해라. 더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 어떤 문제를 갖고 나왔든지 어떤 어려움에 처했든지 이렇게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님의 기적이 임하는 것입니다. 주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절망에서 건져 주옵소서. 문제 가운데서 건져 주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예수님이 가시다 발걸음을 멈추시고 저 소리를 지르는 사람을 내게 데려오라. 예수님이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맹인 바디매오가 자기의 전재산의 겉옷을 내던져버리고 예수님께 달려나왔습니다. 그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0장 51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믿음으로 내가 보기 원한다고 자기의 소원을 고백했을 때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주 앞에 나올 때 믿음을 갖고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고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여 믿습니다. 부르짖을 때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보시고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거룩한 꿈과 소원을 갖고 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그런데 거룩한 꿈과 소원을 내 스스로 내 생각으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꿈을 그려야 됩니다. 이 말씀은 우리 꿈의 토대이며 축복의 근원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요, 우리 일생 다가도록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인생의 지침서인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0절을 말씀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우리 일생 살아가는 동안 말씀처럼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과 1689년 런던 침례교 신앙 고백서의 내용은 일치합니다. 성경은 충분하고 확실하며 무오한 모든 구원을 얻게 하는 지식과 믿음과 순종의 유일한 기준이다. 진리를 더 잘 보존하고 전파하기 위하여, 그리고 육신의 부패함과 사탄과 세상의 악함에 맞서 교회를 더 큰 확신 위에서 안위하기 위하여 주님은 온전한 이 계시를 글로 담으셨다. 따라서 성경은 절대적으로 필수적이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자기 백성들에게 직접 전달하시던 이전의 방식이 중단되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 바로 이 성경입니다. 성경은 우리 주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님, 신약은 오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 말씀 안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전달하는 통로가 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말씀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시편 119편 105절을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기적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요즘 한창 뜨는 분 가운데 정유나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세계 3대 투자자로 꼽히는 짐 로저스 이 회장의 수행비서입니다. 이분은 탈북 여성입니다. 1988년 북한 자강도 진천군에서 태어났는데요. 아버지는 북한 최정예 특수부대 대대 참모장이었습니다. 그런데 97년도에 동계 훈련을 나갔다가 사고를 당해서 군에서 전역을 당합니다. 전역 후에 온 가족이 함경북도 회령으로 옮겨지게 되는데, 이 회령은 국경지역입니다. 자기가 이곳에 와서 태어나서는 보지 못했던 정말 절망에 처한 아이들을 보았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어가는 아이를 보았습니다. 이것이 내가 알고 있는 위대한 수령님의 조선인민주의공화국인가? 먹을 것 없어 굶어 죽어가는 아들. 그런데 그곳에서 국경지역이니까 우리 한국의 드라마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미국의 속국으로 가난 속에 절망 속에 살고 있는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이 나라가 잘 사는 모습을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더구나 드라마 주인공들이 해외 여행을 가는데 나라 허가도 받지 않고 마음대로 비행기 타고 다니는 걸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북한에서는 해외 나가려면 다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나갈 수가 있는데 이분이 그때 잘 모르겠는데 우리 국민 누구나 그렇게 나갈 수가 있는데 이 배우들만 그렇게 나가는 줄 알았나 봐요. 그런데 더 놀란 것은 이 배우들이 시상식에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린다, 그 말 듣고 더 충격을 받았습니다. 회령에서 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다 총살하는 모습을 눈으로 봤기 때문에 미신을 믿는 줄 알았는데 배우들이 당당하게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린다고 이야기하는 걸 보고 놀랐는데, 어릴 때 어머니가 할머니가 아궁에서 불을 떼면서 하시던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할머니는 1907년 평양 대부흥 때 은혜를 받으신 분인데 하나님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 우리 기도를 하면 다 들으시는 분이라고 얘기해 줬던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더 이상 이 북한에서 내가 살 수 없다. 고위층의 자녀였지만은 탈북을 결심해서 아버지 비상금을 다 털어가지고 2006년도 1월 달에 북한을 탈출합니다. 그래서 동남아 여러 나라를 거쳐서 태국에 와갖고 태국에서 불법 체류자 붙잡혀서 감옥에 갔다가 우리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국정원에서 고위층 자제니까 거기서 여러 가지 조사를 받고 또 교육을 받게 되었는데, 교육을 다 받고 탁 나오니까 아버지가 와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딸을 잡으러 왔다가 딸과 하고 같이 탈북을 해갖고 남한까지 따라 내려왔습니다. 그래갖고 아버지하고 딸이 만나고 그때부터 이 한국에 와서 정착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북한에는 엄마하고 오빠를 이제 탈북시키기 위해서 힘들여 일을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오른쪽 옆구리가 막 칼로 찌르는 듯이 아파갖고 너무 통증이 심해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응급실에 가보니까 골반염이 확장돼갖고 이 간과 횡격막이 협착되어서 대수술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수술하다가 또 암이 발견됐어요. 그래서 암수술까지 같이 하게 돼서 대수술이 됐는데, 그때 누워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북한을 탈출하는데 암까지 주시냐고. 근데 그 집도하는 의사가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었나 봅니다. 하나님이 유나 씨를 너무 사랑하시나 봐요. 협착증이 안 왔으면 암을 발견하지 못했을 거예요. 이렇게 수술한 선생님이 말씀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에 찔림이 왔습니다. 할머니가 듣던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퇴원해서 건강 회복된다면 교회를 자기가 자기 발로 찾아갑니다. 엎드려 통통 우는데 날 용서해 주지 않으면 어떡하나 울고 있는데 마음속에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유나, 오랜만이다. 아무리 멀리 도망가도 너는 내 딸이야.
지금은 북한의 실상을 전하며 사람들에게 꿈과 동기를 부여하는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이분 이름 치면 금방 뜹니다. 여러분 최근에 나온 간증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길지 않은 인생을 살아왔지만 지금까지 삶을 통해 꿈을 꾸는 사람에게 길이 보이고 노력하는 사람에게 길이 열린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언제나 제 뒤에 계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빛의 자녀답게 선한 영향을 많이 빛내면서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거룩한 꿈과 소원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돌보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면서 철저적으로 주님만 믿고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면서 여러분이 맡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에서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직장인은 직장인으로, 선생님은 선생님으로, 의사 선생님은 의사 선생님으로, 정치인은 정치인으로, 예수인은 예수인으로 있는 곳에서 사명 감당 잘해서 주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감당하고 장차 주 앞에 설 때에 잘하였도다, 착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자와 칭찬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